안녕하세요. 요즘 주식시장 하, 정말 정신없죠? 트럼프 관세 얘기도 있고 또 미국 연준은 금리를 어쩔 건지 계속 눈치 게임 중이고요. 그런데 또 음, 엔비디아 같은 주식은 훨훨 날아가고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좀 보면서 이 복잡한 상황 속에서 그래서 뭘 사야 되나 아, 고민하는 당신을 위해 핵심만 좀 뽑아보려 합니다.
네, 그렇죠. 시장이 그 트럼프 관세 위협에는 좀 뭐랄까 무뎌진 반응 그런 걸 보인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 타코 현상이라고 하던데요. 어차피 트럼프가 결국 타협할 거다. 뭐 이런 심리.
네, Trump automatically capitulates on 그 말이 나올 정도로 시장이 관세보다는 음, 에이아이 혁신 같은 긍정적인 면에 더 주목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 시총 사조 달러 넘본다는 얘기 들으면 진짜.
그렇죠. 비트코인 가격도 계속 오르고요. 확실히 그런 분위기는 있어요.
하지만 또 너무 올랐다 이런 걱정도 있고 스태그플레이션 얘기도 나오잖아요. 경기는 안 좋은데 물가만 오르는 거.
네, 맞습니다. 그런 위험 신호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안개 속에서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자료들의 핵심 내용을 저희가 명확하게 한번 짚어보죠.
역시 제일 뜨거운 건 에이아이 그리고 엔비디아네요. 시총 사조 달러라니 와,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트럼프 지지 발언 소식도 있었고 또 중국 시장 재진출 가능성 이런 기대감도 붙었고요.
근데 이 에이아이 열풍이 반도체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면서요?
아, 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에이아이를 돌리려면 전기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자료들에서는 반도체뿐 아니라 이 전력 인프라 관련 기업들을 주목하라고 해요.
전력 인프라요? 예를 들면 어떤?
네, 뭐 예를 들어서 노후 전력망 계산하는 이튼, 퀀타 서비스 같은 회사들, 또 전기를 직접 생산하는 컨스텔레이션 에너지나 비스트라 에너지, 심지어 저농축 우라늄 관련 기업인 엘이유까지도 좀 장기적으로 봐야 한다, 이런 분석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숨겨진 수혜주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와, 에이아이 때문에 발전소나 전선 회사까지 봐야 한다니 이거 되게 흥미롭네요. 그럼 기존에 잘 나가던 Magnificent Seven 있잖아요. 그 안에서도 좀 변화가 있다고요?
네, 맞아요. 애플이나 테슬라는 좀 예전 같지 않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주가가 좀 주춤하죠.
그 사이에 이제 브로드컴, 오라클 아니면 데이터 분석하는 팔란티어 같은 회사들이 음, 새로운 주도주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아, 단순히 기술주라고 다 같은 게 아니군요. 얼마나 에이아이랑 확실히 연결되어 있느냐, 이게 중요해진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이제 기업 가치를 가르는 기준이 되고 있다는 신호죠.
기술 얘기 나온 김에 가상자산 시장도 빼놓을 수 없죠. 비트코인 가격이 뭐 연일 최고치 경신하고 있고.
미국 의회에서도 뭐 crypto week다 뭐다 하면서 제도권 편입 움직임이 활발하잖아요.
단순히 사고 파는 거 말고 다른 투자 방법도 있다고요? Staking.
네, staking이라고 하는데요.
특정 코인을 맡겨두면 음, 은행 예금이자처럼 보상을 받는 방식입니다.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코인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죠.
아,
물론 뭐 서클이나 로빈후드, 코인베이스 같은 관련 기업 주식에 투자할 수도 있는데 워낙 변동성이 크니까 차라리 코인에 직접 투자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의견도 자료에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미국 시장 얘기는 잠시 접어두고 우리 한국 시장은 좀 어떤가요? 저 피비알 주식이 인기라는데 피비알이 뭔가요? 쉽게 좀 설명해 주시면.
아, 피비알, 주가 순자산 비율인데요. 쉽게 말하면 그 회사가 가진 순수한 자산 가치에 비해서 주가가 얼마나 싸냐, 이걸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아, 낮을수록 싸다.
네, 그렇죠. 이게 낮을수록 회사가 가진 것에 비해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 국내 증시에서는 이 피비알 낮은 주식들이 주목받는군요.
네, 은행이나 증권주에 이어서 이제 뭐 한화생명, 흥국화재 같은 보험사나 아니면 이마트, 롯데지주, 이녹스 같은 지주사 쪽으로 관심이 좀 옮겨가는 모습이에요.
정부 정책 기대감도 있고요.
네, 정부 증시 부양책 기대감도 있고 제이피모건의 코스피 오천 간다는 전망까지 내놨으니까요. 긍정적인 요인들이 있죠.
물론 뭐 소비 쿠폰이나 중국 관광객 얘기도 있지만 투자는 피비알 같은 지표 중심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는 조언이군요.
네, 자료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희망적인 이야기도 많지만 그래도 위험 요인, 이거 꼭 짚어봐야죠. 아까 그 관세 문제도 그렇고 금리는요.
네, 역시 그 팔월 일일 관세 유예 조치가 끝나고 진짜 부과될지 이게 단기적으로는 가장 큰 변수 같아요. 그리고 미국 연준 의장 거취 문제나 금리 방향도 여전히 좀 불확실하고요.
시장은 인하를 기대하는데.
그렇죠. 근데 일부에서는 오히려 물가 때문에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 이런 경고도 계속 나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도 있고요.
다른 위험 신호는 없나요?
음, 피이알, 그러니까 주가 수익 비율이 과거 고점 수준까지 올랐다는 점, 또 투자 심리가 극단적 탐욕 구간에 있다는 지표, 이런 것들도 시장에 좀 단기 과열일 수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겠죠. 아, 그리고 대형주랑 중소형주 격차가 너무 벌어진 것도 좀 부담이고요.
아, 정말 변동성이 크네요. 그럼 이런 시장에서 우리 투자자들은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할까요? 자료들은 뭐라고 조언하나요?
엔비디아처럼 이렇게 뜨거운 성장주는 단기 등락에 너무 흔들리지 말고 좀 길게 봐야 한다, 이런 조언이 많습니다.
장기적인 관점.
네. 그리고 시장에 좀 조정을 받을 때 그때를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로 삼을 수 있다는 분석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 분야에 집중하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아까 말씀하신 에이아이 인프라나 가상자산 같은?
맞습니다. 그런 섹터나 테마에 주목하거나 아예 그게 좀 부담스럽다면 그냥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지수 자체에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죠.
지수 투자, 안정적일 수 있겠네요.
네. 심지어는 요즘 배당 소득세를 좀 절약하는 방식의 그 엑스디아이브이 같은 새로운 이티에프 상품까지 나왔더라고요.
배당받기 직전에 팔았다가 다시 사는 식으로요.
와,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네요. 오늘 자료들을 쭉 보니까 에이아이나 가상자산 같은 새로운 기회가 분명히 보이는데 동시에 관세나 금리 같은 아, 익숙한 위험 요인들도 여전히 딱 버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잘 나가는 기술주 안에서도 이렇게 명암이 엇갈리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네요.
그렇죠. 투자는 항상 그 기회와 위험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짚어드린 내용들이 음, 당신의 투자 원칙이나 포트폴리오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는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시장을 이끌 기업들은 과연 어떤 특징을 갖게 될까요?
글쎄요. 지금처럼 소수의 거대 기술 기업들이 계속 시장을 지배할지 아니면 에이아이 인프라나 에너지처럼 새로운 동력을 가진 분야에서 뭐랄까 예상치 못한 강자가 나타날지 그 흥미로운 변화를 계속 지켜보시면서 당신만의 성공적인 투자길을 잘 찾아가시길 바랍니다.